이거 이렇게 통과가 될까요?
힘들죠?
이 생각 아닐까요? 보륙을 내리죠, 보륙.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 딸기코 악의 근원 승글징글 정말 좋아해주시는 다양한 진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죄송한 말씀드립니다.
달다 달아 커피다. 형들이 같이 열심히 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이번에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말 없이 여러분들한테 치킨 보내드릴게요.
가시죠. 넌 안 되겠어. 너는 기강 잡아야 된다. 왠 줄 알아?
왠지까지는 안 궁금하고 그거는 나중에 일기장에.
그래, 이게 너지.
오케이.
가위가위 기다리세요.
빠! 오케이, 미안합니다.
선 넘었죠? 공 보고 정할 거예요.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바! 가위가위바! 와! 화이팅! 열 개 드세요, 열 개.
파이팅! 일단 하나부터 한 걸음씩 뭐 열 개까지 먹어요.
얇게 못하잖아요, 원래. 앞으로 쓰. 두껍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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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얇게?
밀어치기. 아, 근데 이거 좀 어떻게 빼지?
넣었다.
야, 이거 아, 승단이구나.
생단 치세요, 생단. 아, 이런 디테일.
와, 안 돼! 아, 진짜 나 이거 또 말렸다, 또 말렸어, 내가.
이렇게까지 디테일할지, 이렇게 디테일할지는 몰랐고. 빨래하고 계속 나 언제까지 말라?
좀 나겠지.
뭐여야지. 이게 나지. 빠질 수도 있어.
이게 북이 됐네. 이게 북이 됐어.
회전 쫙 좀 빼고.
오케이. 야, 이거 너무 잘 치는데, 근데?
비행기 비행기 너무 태운다 자기. 요건요 회전을 조금 넣어서 약간 짧게 갈 거예요. 성.
와, 와, 뭐야? 야, 또 한 번의 시련이 왔다.
어, 뭐 시련이 그렇게 많아. 와, 나이스. 뒷공은 어렵게. 좀 올라?
조금 넣어놔, 조금씩.
그 조금씩 가서는 안 될 것 같은데? 많이씩 가자.
당구 멘탈이에요. 저도 댓글 다 보고 멘탈 관리하라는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멘탈 관리할게요. 이렇게 치니까 뒤졌죠?
와, 난 안 죽죠. 회전, 회전 살짝.
죽죠? 와, 이거 눈 차이가 진짜.
죽고 나서 마무세. 와.
파!
공은 어렵게.
이거 이렇게 통과가 될까요?
힘들죠?
이 생각 아닐까요?
일어납시다. 일어납시다.
아, 될 것 같지 왜?
야, 치킨 닭다리 하나 정리.
자, 지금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세 개 이상 못 치면 지십니다, 저한테. 이상한 거 같은데 진짜.
아, 졌다. 세계에서 못 졌다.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회전!
세상의 얇게. 세상에 없던 얇기를 만들어내야 점수를 칠 수 있어요.
When I be surfing, surfing.
촥.
걸어! 아까랑 똑같은 거 힘 조절하고.
와, 진짜 왜 이러냐. 너무 열심히 쳤다.
야, 이거 어렵다 근데.
어? 뭐야?
와, 너무 어렵.
뭐야?
아, 진짜 어려웠어.
이러면은 제가 아까 모아치기에서 못 먹은 거 약간 복구가 되죠? 빼네.
점! 그렇지.
아.
에이. 왜? 왜냐? 와! 왜는 이유가 없어. 그냥 못 치면 왜야, 왜? 왜? 왜 그렇게 쳤어?
왜? 우와! 왜? 왜 그렇게 쳤어? 왜? 또! 참나. 내가 이걸 긴장했다고? 내가.
내가.
이거 함정 많아 보인다. 함정 덩어리야. 함정 그 자체.
와. 어? 은근 어렵다 이거. 와! 이런 생각을 했다고? 오! 이제 어렵지.
와, 이제 이게 또 어렵네.
한 번 더! 뭐야?
한 번 더!
돌아서!
한 번 더! 밥은 안 돼! 디펜스라도 해줘. 어차피 못 먹는다고 생각했었어. 그렇지! 어? 힘이!
와, 미쳤다. 삼키고. 안 돼. 와. 개 잘해! 진짜 끝. 리얼 끝. 절대 없어. 오케이.
썩었다, 썩었다, 썩었다.
아, 이 무거운 분위기 재치로 풀어내자.
야, 밀어!
그럼 나도.
우와!
와, 회심의 일격이.
아, 진짜! 하하! 와, 그랬다. 오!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일자로.
디테일이 약하네 지금.
그렇지! 올라오고!
뭐야? 하나 남았습니다.
아.
좀 안 돼, 좀 안 돼, 좀 안 돼, 좀 안 돼.
오케이, 디펜스! 이러면 디펜스! 족발내기 할 때도 열 개 차이였는데 졌거든요? 진짜 이 악물고 해볼게요.
와, 이건 기대하면 안 되지? 잘못 돌리면 누구 있어요? 너무 힘이 없지 않을까요?
딱 여기까지.
짧지 않을까요?
아, 안 들려요.
너무 짧지 않을까요? 너무 짧지 않을까요?
와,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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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제가 말씀드렸죠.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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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와, 내가 어렵잖아.
맞고! 야! 분위기 확 나왔어, 지금. 그 생각까지 못했다. 이제 진짜야.
오잉? 짧지? 와, 이렇게 짧게 쳤구나.
뭘 수도 있어요.
아, 느낌 싸하다, 진짜로.
딱 좋았어. 자, 다시 빠질 건 없죠. 아! 살려줘! 오, 감사합니다.
아,
오, 아, 죽지라뇨.
승부수 한번 띄울게요.
진짜 많이 다쳤다, 진영아. 사랑해, 진영아. 진짜로 예뻐. 응. 잘하고 있어. 와! 뭐야?
야, 절로 붙냐, 왜?
아, 지금 다리가 후들거려. 어? 와, 이랬다.
안 돼! 야, 이렇게 모아주면 안 되지!
일단 빼게, 빼내겠습니다. 살살 안 치고.
어? 친 건가? 없나? 조금?
와, 맞다. 형님들 제발 도와주세요.
아, 비켜치기 자신이 없어.
형님들 제발 도와주세요. 와, 지렸어.
아, 쿠션이 너무나 어려운 쿠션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게 있나요? 탕탕 쫙? 구석에 떨구면은 이렇게 오나?
댓글로 좀 알려주셨어요.
진짜로. 아, 모르는데 그 길로 한번 쳐볼게요.
어, 구석이다 딱. 와.
오네요! 오네요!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네요! 오네요! 여러분들 댓글에서 된다고 했네요! 그걸 제가 읽었네요!
아직, 아직 안 끝났다.
아직 아껴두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아껴둘 거예요.
오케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케이, 재밌네.
존중해줘요, 우리.
원코인 주세요. 뚫어, 뚫어만 알겠어. 뚫어만. 와, 되게 잘.
오! 와! 와!
와, 진짜 뾰록만 아니면 된다 그랬잖아. 왜 또 거기서 뾰록이 나와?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퍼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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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구만요.
와, 진짜 멘탈 너무 깨지는데?
친구라, 내가 더 위로 이동해볼게. 하나, 둘, 셋, 야! 내가 너 머리 위로 올라가 볼게. 하나, 둘, 셋, 야!
치킨을 고추고추 사기 싫으시겠다? 실력 차이 너무 나고 어쩔 건가. 아, 진짜 오랜만에 멘탈 나갔는데 이걸 또 극복하는 게 또 재미입니다. 삼 경기에서 진짜 실력자가 누군지 제대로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무빙워크 무빙워크 짝짝짝 무빙워크 무빙워크 짝짝짝.
오케이, 알겠어요. 당신 마음 알겠고.
오케이, 아직 저도 완벽하게 이긴 게 아니기 때문에 다 하나 둘 셋 약 그거를 상현이 거 보니까 너무 웃겨가지고 한번 따라해봤어요.
네, 잘했어요. 삼 경기에서 진짜 실력자 가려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육만 머지 않았습니다.
파이팅!
여러분들에게 치킨 사주고 싶어서 안달이 났어요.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따 뵙죠.
삼 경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야, 나 이게 이런 거 처음 봤어. 어떻게 된 거지?